사랑의 녀석.
아니야, 근데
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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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다 그냥 다 깔까? 음. 아, 이거 수능이 끝나면 아니 아니다.
지호야, 양코 뽑았어? 어? 양코 뽑았어?
지금 이게 지금 해야 돼?
아직도 못 있어? 어, 고, 고양이 축제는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네, 네, 잠깐 잠깐.
아, 내가 좀 뽑아.
이거 뽑아? 이거 뽑아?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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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네, 근데 아니 근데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아니 확 근데 이게 확정 이게 그냥 확정 뜰 때 뽑는 게 좋긴 한데
이 진짜 너, 너 때문에 계정, 너 때문에 계정도 갈았어 나. 지금 확정 안 뜬 거야?
근데 근데 여기 불화 불화 그
구라?
아, 여기, 이, 이, 개 좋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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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그 불, 블루 아이즈가 그 아니 그, 그 불, 아 잠깐만.
야, 하나 한번 뽑자. 이거 뽑아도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지금 뽑는 게 나아, 안 뽑는 게 나아?
아니 확정 때 뽑는 게 좋긴 한데 이게
아니, 야, 울슈렉 안 나오겠냐? 열 개를 뽑는데?
아 그치 오케이 오케이 합시다.
확률이 십 퍼센트야, 이거.
뭐 하는데? 아이씨, 저거 그거잖아.
진짜 안 나오, 진짜 너 때문에 계정도 갈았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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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어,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여기 여기는 좀 나와야
진짜 제발 슈퍼 진짜 슈퍼 레어도 안 들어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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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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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아직 아직 아직.
이거 이런
나이스 레어.
내가, 내가 한번 해볼게.
아니 근데 나올걸? 싶었는데 그래서 이거 이거 싶었는데 나오겠지.
슈퍼 레어도 안 나와라 진짜. 슈퍼 레어도 안 나와라 진짜. 나이스 또 레어.
이게 이거 뿜 이거
레어 네 개, 레어 네 개, 레어 네 개, 레어 다섯 개, 레어 다섯 개, 레어 다섯 개, 레어 다섯 개, 레어 여섯 개, 레어 여섯 개, 레어 여섯 개, 레어 여섯 개.
아니 아니
여섯 개. 아,
오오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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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 에, 에, 그, 그거 좋아.
아,
그 에일리언 좋아, 에일리언.
아, 조인성 망해야지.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게?
에일리언 좋아, 에일리언. 이거 좋은 거야, 좋은 거.
어.
어차피 좋은 그, 그, 아니, 똥쓰레기.
좋아? 이 씨발 좀 좋다 해주지.
하나 남은 거 아니야?
마지막, 마지막, 나 마지막.
이제 끝 아니야? 이제 끝인 거 아니야?
근데 이거 해?
달타냥이 좋은 거 아니야?
그치, 그치. 아, 나를 확정대 뽑는 게 낫긴 한데.
아, 지금에 너도 그냥 뽑자.
아, 그냥 뽑, 뽑게, 뽑게.
와, 아니 왜 이렇게 많이 이렇게 오래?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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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을게 하나.
지금 나도 하나, 나도 하나, 나도 하나.
아니, 이거, 이거, 아, 아, 나, 나, 나 돈 앞에서.
아니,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하나 먹을게, 하나. 하나 먹.
아,
아, 왜? 왜, 왜? 아니, 근데 진짜 어제 은순이 하나 나오잖아.
아, 아, 이거, 근데, 아니, 이거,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아니, 아니, 그, 이거, 레티 맞아, 레티부터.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진짜.
아니, 아니, 눌러, 눌러.
엄마 엄마, 엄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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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이게, 아니, 아, 그, 아니, 레, 아니, 근데,
아, 레어 티켓 우리가 다 까줄게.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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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진짜. 아, 하나, 하나만, 하나, 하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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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믿겠어.
아, 진짜. 아, 나, 나, 아, 나. 어, 우리 정이 있잖아.
아니, 이거 하면 안 된다, 이거 진짜.
우리 정이 있잖아. 우리 친구 아니었어?
아니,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니, 아니, 그, 아니, 이게, 아, 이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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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리 친구잖아. 알았어, 하나 볼게, 하나. 내가 어떻게 하나. 진짜. 어, 여기, 여기, 왼쪽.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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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어, 왼쪽.
아니, 이렇게, 이렇게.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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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 잠, 안 찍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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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손만 움직여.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왼쪽, 왼쪽, 왼쪽. 아니, 내가 보고 뽑을게.
아, 이거, 아, 아, 안 돼. 안 돼.
아, 내가, 내가, 내가 어떻게 다 해줄게. 아, 해줄게. 좀 해줄게. 내가 어떻게 해줄게. 아, 더워. 야, 그냥, 내가 두 개만 넣을게.
아, 오케이, 오케이.
두 개만 넣을게. 아니, 뭐,
아직까지 괜찮아, 아직까지.
이거 봐야겠다.
아, 빨리 안 나오면 이거 자살, 자살 각인데. 아, 이것 때문에 거의, 거의 한 달.
이거 모으는데 거의 이게 거의 육 달러야.
야, 이거 다, 다 써야 되냐?
어? 이거 다 팔아, 다 팔아.
다 팔라고?
울, 울- 울실 빼고 다, 다 팔아.
이거 다 팔라고?
음,
빨리 뽑아.
진짜 다 팔아?
음, 다 쓰레기.
다 쓰레기야?
단 네 번 연속으로 여기서 네 번 연속으로 울실 안 나오면 시험 뽑잖아.
왜냐면 이,
인생 너네도 제일 적어.
그럼 진짜 운 다 쓴 거야. 내가 볼 때 그러면은 울실 한 다섯 개 나와.
여기서 왜냐면 이걸 다 팔아야지 그 기본 캐릭터 다 만렙을 찍을 수 있어. 초반에. 아, 제발.
남자가 항상 계속 또 자나.
얘들아, 중학교 생기부랑 완전 달라. 중학교 생기부 본 적 있어요? 네. 중학교 생기부는 진짜 그냥 아무도 아무도 아니야.
십 퍼센트 나올만 한데?
생기부가 아니야 그거 중학교 거는.
안 나오나?
두 번만 더 안 나오면은 바로
안 나오면 이거 진짜 진짜 대박.
이겼다고.
아,
운, 운도 평균 회귀가 있는 거야. 한 번,
그치, 그치.
자, 잠깐 앞에 봐봐 얘들아.
한 번에 안 되면
잠깐만 봐봐. 이거 작년 선배 거예요. 작년 선배 거 중에 내가 가르치면서 이걸 쓴 건데
가자. 진짜 가자.
아,
시험 가자.
너네랑 활동은 조금 달라.
진짜.
같은 것도 있고. 그러니까 봐봐. 이걸 왜 밑줄 긋지 말라고 하냐면 줄글로 막 쓰는 게 아니야.
그러면
내가 이거를 일정한 상위 개념으로 바꾸던지 아니면 요약을 해서 내가 평가하는 내용을 써야 된단
진짜 가자.
아, 진짜.
말이야. 그럼 밑줄 다 그으면 아무 의미도 없어요.
한 다섯 개만 더 써. 다섯 개만 더 써.
운동도 삶에 대해서 우리가 쓸 거야? 과세특에다가? 교과서도 특기사항인데? 필요 없어요. 봐봐. 첫 번째 거 같은 경우에는 태도야. 이 태도는 태도 좋은 사람만 적어주는 거예요.
아, 안 나오면 진짜 신기해.
그냥 수업 시간에 막 자고 막 아무것도 안 하는 거 아무도 안 적어. 아무것도 안 적고요. 자, 일단 공익광고 만들기 너네도 했지? 작년 선배들도 했어요. 그 공익광고 만든 거에 대해서 지금 한 거야. 적고, 그 다음에 얘네가 이 학기 때 뭘 했냐면 주제 탐구를 했어. 주제 탐구.
아,
주제 탐구 발표를 했어요.
아,
했는데 그 중에 선생님이 어, 한 열여섯 개 정도 주제를 줬어, 작년에. 열여섯 개 정도 주제를 주고 거기서 각 반마다 최대 주제당 두 명씩 선택을 해가지고 혼자 하는 거, 개별 활동이었어요.
가자.
그래서 걔 같은 경우에는
어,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봐봐, 운영?
모닥불, 백성의
봐봐.
어, 저, 아, 아, 잠깐, 아, 잠깐, 잠깐,
아, 봐봐, 봐봐.
작품과 작품을 감상하고 나서 이와 관련해서 정호석의 작품을 비교 분석하는 거였단 말이야.
아, 잠깐, 아, 잠깐, 아, 잠깐, 아, 다, 다 뽑아, 다 뽑아.
그래서 그럴 경우에
잘
아직 하나, 하나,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적은 걸 가지고 내가 이렇게 쓴 거야, 이제. 그 다음에 요거는 얘네들은 작년에 책을, 너네는 이번에 책 읽는 게 그걸로 했잖아.
아, 이 시험 보면 나는 안 돼.
저거 뭐 인생 그래프로 했잖아. 근데 내가 허접해서 안 넣겠다고 했잖아요. 근데 얘네 인생 그래프로 한 게 아니었어. 책 일지를 썼어요. 책 일지를 써서 얘는 본인이 관심 있는 주제에 대한 걸 쓰고 책 일지를 두 번 썼어요. 이 학기 때. 그래서 이 학기 때에는 심화 탐구로 하나 더 쓴 거야. 비슷한 주제로. 그래서 이렇게 지금 나눴거든요. 그러니까 생기부가 과세특이라는 게 일단 이런 게 과세특이에요. 그냥 줄글로 막 쓰는 게 아니야. 활동한 걸. 그래서 여러분들이 되도록이면 오늘 밑줄 그을 때 내가 이런 핵심 단어가 들어갔으면 좋겠다 하는 걸 잘 고민해가지고 밑줄 그으면 좋아.
아,
뭔 말인지 알겠나요?
아니, 똑같은 좋은데.
블루 아이즈 안 뜨나? 아, 짜증나. 불가능 같다.
그리고 얘들아, 성적이 매우
아, 이- 얘네들이 나와야 돼, 얘네들.
야, 달,
여기.
낮으면 그래프는 크게 의미가
달타냥 쟤네 갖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나와야 돼.
없어요.
달타냥 진짜 개좋은데.
의미가 없어요.
그니까, 아.
어, 성적이 진짜 크게 낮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아니, 아니, 진짜.
학종이건 뭐 교과건 그냥 성적이 낮으면 의미가 없어요.
됐다.
그래서 내가 일단은 성적이 낮아도 뭐 성실하게 했으면 적어줄 거긴 하지만 그래도 성적을 내가 좀 보긴 봐야
아, 진짜 이거 아니 마지막에 하면 안 돼. 아니, 시험 더 할 수 있잖아.
그치. 아, 근데,
한다 쓸 때 안 볼 수는 없다 솔직히
형 쓰레기야?
이십 개, 이십 개 뜨면
얘기해서. 자, 그래서 그거 조금 유의하셔가지고 공부를 더 열심히 하는 게 더 중요하다.
일단 잠깐만.
지금 시점에서. 어.
이건 삼십 개 세일이에.
야, 너 또 주면 너 죽인다.
그래서 내신 같은 경우에도 얘들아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이거, 이거,
내신도
뭐야?
사기, 사기.
내신이 아니라 정시 가는 것도 정시 쓸 때 어, 퍼센트를 조금 보는 경우도 있고, 그치, 보는 경우도 있고, 내신을 좀 보는 경우도 있어.
아니, 아니. 아니, 없었어, 없었어. 아, 아. 이것도. 그,
그래서 내신을 아예 버리면 선택지가 너무 좁아져, 대학 갈 때. 너무 좁아. 근데 내가 얘기했죠? 너네 정시로 대학 가기 진짜 힘들다고? 재수생한테 백 퍼센트 밀려. 백 퍼센트 밀려. 마지막이잖아. 구 등급 마지막 세대잖아요.
돈, 사십 원.
그래서 진짜 위험해. 그러니까 일 학기 때 본인이 망쳤더라도 방학 동안 좀 재정비하셔가지고 이 학기 때 조금 많이 올려.
이거, 이거, 이거. 다 많이 찍어, 다 많이. 딱 많이 찍어. 진짜 이거.
그러니까 공부가 인생의 전부는 애들 아니거든?
아니, 이게, 근데 이게 세일해가지고 이거 딱 안 안 나오면 난리는 거라서 이거 아니, 이거 안 하는데.
근데 공부를 열심히 한 사람은 어떤 일을 하든 성실성이 있어서 다 잘 해내요. 진짜. 거짓말이 아니야. 어. 공부를 열심히 하는 건 성실하다는 뜻이야.
아, 제발, 아, 제발.
유토.
구라 하나만 뜨자, 제발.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그래서 내가 꼭 공부로 대학을 안 가더라도 나중에 다른 거 하고 싶은 게 있을 거 아니야.
개쓰레기인데?
그러면 본인이 그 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잘 해낼 수 있어요.
어, 이거 개쓰레기다. 쓰고 아.
그러니까 방학 동안 불법 도박하지 말고 게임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자,
어? 아, 아, 아니야. 오, 오, 진짜.
왜 그래? 벌레 있었어?
지금 불법 도박해서 다 잃었다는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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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불법 도박했어?
지금 다 잃었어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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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와, 잠깐, 씨.
지금 지금 올인 올인했는데 다 꼬랐는데요, 얘?
와, 와, 씨. 와, 잠깐만, 와. 아, 이 말이 안 되는데, 이거?
불법은 아니지만 도박의 일종이야.
와, 씨.
아니, 가차가 지금 도박의 일종이야.
와, 와,
야, 봐봐, 야, 봐봐.
저거 하나만
잠깐만, 잠깐만,
아, 진짜, 아, 진짜 봐봐.
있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기서 부족하면 도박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아니, 진짜.
어, 개좋은데? 나, 나,
아, 이게, 이게.
그러니까 만지지 마.
우와.
아니, 아니, 이거 나, 야, 이게.
우와. 봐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 한 번만.
아니, 아니, 야, 지금, 지금, 지금 우리가 뽑게 해줘.
아니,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야,
아, 잠깐, 알았다, 알았다.
뭘 수레? 우리 수레인데, 우리 수레에서 최고.
아니, 잠깐, 이거, 이거, 이거. 아니, 아니, 너 눌.
알았어, 알았어. 진짜. 아, 아, 내가 뭐, 아, 진짜 어제 근데 좋은 거 뽑았잖아, 이미.
아니, 이거, 이거.
이미 좋은 거 뽑았잖아.
아니, 이거, 그래도, 그래도.
이미 좋은 거 뽑았잖아.
오케이, 오케이.
이미.
아니, 아니, 가자, 가자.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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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눌러. 아니, 뭐야.